내 차 안의 최고의 파트너 탑스카 행거를 경험해보세요. 기분 좋은 휴가철에 부모님 만나뵈러 가는 명절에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에 차량 이동 때마다 꼬깃꼬깃 셔츠와 주름 잔뜩 후질근한 자켓, 매번 이동 때마다 옷태가 망가져 신경 쓰이셨다고요? 이런 고민들을 한 번에 해결해줄 탑스카 행거를 이용해보세요. 오랜 시간 고객 친화적인 제품을 제작해온 탑시스템은 고객의 불편함과 니즈를 가까이에서 파악하고 편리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탑시스템의 아이디어와 기술력으로 만든 탑스카 행거는 설치가 쉽게 제작되어 앞좌석 헤드레스트에 누구나 간편하게 설치해 옷을 걸 수 있습니다. 두껍고 무거운 겨울옷도 여러 벌의 옷들도 한꺼번에 안정적으로 걸 수 있도록 고탄력 이중스판 고무밴드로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여러 차종의 헤드레스트의 크기에 맞게 다양한 크기와 색상으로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내 차 안의 최고의 파트너 탑스카 행거를 경험해보세요.